밤! 장군! 콩아, 콩아, 콩아. 아이고, 얌전한 우리 순디. 콩, 같이 좀 뛰어놀아. 남자들밖에 없어서 그래. 장군, 밤. 이게 어떻게 8개월이라고 보겠습니까? 이제 다 컸어요, 다 컸어. 저기 장군이. 저 뒤에 있는 게 장군인데 완전 돼지예요, 돼지. 키는 아빠랑 비슷한데 조금 작아요, 조금. 그래도 아직도 애기예요, 쟤는. 빨강, 빨강. 아이. 어휴. 아빠랑 오빠가 무서워. 우리 콩이는 언제 기운을 차릴까? 참 이제는 얌전해졌어요, 옛날에 비하면. 쟤는 아직도 아빠인데 아직도 애기예요, 아빠가. 나이가 2살 이제 2년 3개월 됐는데. 애기 깔고 뭉긴다. 야야, 그러지 마라. 장군아, 장군아. 에헤 에헤. 우리 장군이. 밤. 어이. 야야야, 애기 놀랬잖아. 우리 콩이는 여기서 지금 쉬고 있습니다. 에너자이저예요, 에너자이저. 공이라면 환장하는 밤이. 그리고 노는 얘도 욕심이 많아가지고 공에 대한 집착은 좀 덜한데 아빠가 뭐 물고 가면은 꼭 뺏으려 그래요. 오랜만에 여기 청소하고 지금 애들 여기서 놀고 있어요.
네. 옛날에 밤이도 쟤처럼 저 돼지였거든요. 근데 나이가 이제 1년 지나고 나니까 애가 날렵해졌어요. 클 때는 원래 이렇게 돼지가 되나 봐요. 얘 지금 밤이는 이제 중성화를 했는데 중성화하면 살찐다 그래가지고 좀 더 찌겠구나 싶었는데 살이 안 찌네요. 콩! 콩! 이리 와봐. 그렇지. 우리 콩이 애기 낳고 나서 엄청 말랐어요 지금. 얘도 좀 살이 찌는 체질이던데 애 낳고 나서 살이 좀 빠졌어요. 쟤는 지금 세상 탐험 중. 얘네들은 노느라고 정신없고 아주. 쟤는 지금 세상을 탐험하고 있습니다. 여기 뭐 있나 하고. 쟤는 나온 지 한 두 번밖에 안 됐거든요. 저희가 외출할 때면은 큰 애들을 여기다 냅두거든요. 왜? 뭐? 공 던져줘? 자, 가자. 아야야야, 아야야, 아야. 자, 여러고들 놀아요 맨날. 얘네 둘은 그냥 하루 종일 막 이상한 거 먹고. 며칠 전에는 여기 수세미가 있거든요. 여기 수세미를 먹어가지고 다 토했어요. 이거에 수세미 먹고. 제 신발은 다 이렇게 됐습니다. 밤! 밤! 공 가져와. 밤, 공 가져와. 공 가져와. 아야야야야. 장군아 저리 가. 아유 아유, 넌. 야야야. 자, 공을 가져왔어. 던져줍니다.
저러고 싸우고 놀아요. 아주. 밤, 공 가져와. 밤, 공 가져와, 공. 장군이한테 있어. 장군이 공 줘. 장군이 공 줘. 공 줘. 주세요. 그렇지. 줘야지. 슝. 떨어진다, 떨어진다. 애기 따라다니고. 오, 깔고 뭉길까봐 겁나네. 밤, 밤, 밤. 우리 콩이는 아빠 옆에만 있어요. 이렇게. 꼭 이렇게 올라올라 그래. 눈곱 좀 띄자. 쟤는 지금 세상을 탐험 중입니다. 뭐 저리 신기한 게 많은지. 가져왔어. 밤, 가져와. 가져와, 공. <laughs> 공 가져와. 장군이 공 가져와. 공 가져와. 아야야야. 콩아, 그만. 콩이 보세요, 콩이. 지금 저한테 올라타서 공 줘. 오케이. 아야야야, 너도 올라타지 마. 아우, 발 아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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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공 갖고 오면서 꼭 저렇게 싸움 박질해요. 아주. 오늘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애들이랑 좀 놀다가 다음에 뵙겠습니다.